가정을 세우는 사람들 대표 금영진입니다. 젊은 자의 자식은 장사의 수중의 화살과 같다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화살은 무엇인가를 맞추기 위하여, 과녁을 맞추기 위하여 있는 것이지요. 그렇다면 자녀 양육의 과녁, 목표는 과연 무엇이 될까요? 성경은 너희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우리 자녀 양육의 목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부모들은 또 조부모들은 우리의 자녀들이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도록 우리가 부지런히 부지런히 가르치도록 함께 기도합시다.